근데 3 개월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전에는 한 번도 없다가.
그러니까 다이아몬드야, 네가 이 거절을 정확하게 상대한테 정확하게 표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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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가지 않을래 했는데 갈 듯이 말 듯이 상대가 기대 심리가 생기거든.
음.
그거 습이란 말이야.
음. 음.
나는 언니 거기 안 가요?
음. 음.
정확하게 상대 눈을 응시하면서 그 표현을 해야 돼.
음. 음. 음.
우유부단하면 자꾸 그런 일이 또 생기거든.
음.
그러니까 결론은 자꾸 타인이 내가 이런 말을 하면 타인이 상처받고 이래 생각할까 저래 생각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마.
음. 맞아요. 제가 눈치 많이 봐요.
본인 주관적인 생각을 그대로 전달해야 돼. 안 그러면 삶이 자꾸 꼬인단 말이야.
음. 음.
예, 송경자님 음양역 시간까지 적어주면 할게요. 요 상담 끝나면 더 가겠습니다.
음.
내 말 이해하지?
네네.
나도 이 살다 보면 항상 호연만 왔겠어? 그제?
음. 음.
나도 불편하고 조금 마음이 불편한 인연들도 있었단 말이야.
음. 음.
나도 너처럼 형이 있다 보니까 이 더러운 적 때문에 yes no를 잘 못했어.
네 네. 음. 음음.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네가 아무리 좋은 호인이라도 네가 아낌없이 뭐 이렇게 한다면 잘해주면 호구가 돼본다.
음. 네. 음. 아 맞아요. 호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거는 결론은 이 지금 오늘 이런 불상사가 생긴 것은 내게 굉장히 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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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일이다. 경사스러운 일이다.
음. 경사스러운 일이다.
그래. 왜?
음.
상대가 나를 경청시하고 나를 모르고 내가 분명히 잘못하는 상대 욕하자. 코멘트 하지 마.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네.
너가 살으면서 사소한 잘못된 업이 녹아버리고 그 상대는 그 업장의 무게가 배가 돼버린다.
아.
그것은 하늘이 안다면 하늘의 벌을 받는다고.
네.
그러고 결론은 뭐냐? 네가 아까 그 우리 전도 같은 거 그 애들은 이제 전도가 의무고 무조건 그의 세뇌를 시키잖아.
음. 음. 네네.
그러게 되면 네가 가는 틈만 보면 계속 밀어붙이는데 yes, no를 못한 것은 네 잘못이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결론은 뭐고?
음.
이 모든 것은 네 잘못이다.